뭐하니? 아침엔 저쪽에 있었다? 그 화분들 치우니까 거기 숨어 있더라고. 야, 자나? 움직이지도 않네? 헤이, 미스터 두꺼비. <laughs> 궁둥이를 찔러볼까? 움직이나? 얘 손으로 만지면 안 되지, 여보.
안 돼.
야, 자나봐.
앉아. 눈을 뜨고 있는데.
뭐, 눈은 떠 있는데. 어, 움직였다. 잘 붙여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눈 좀 봐. 눈이 큰데. 야.
다 꺼.
아유, 움직이지도 않아. 겁도 없어. 웃긴다, 너. <laughs>
어.
잘 자, 여기서. 알았지? 비도 오는데.